오빠, 잘 준비하는 거야?
어, 아니, 저, 뭐 여, 여덟 시인데 뭐 벌써 자?
오빠, 나 할 말이 있는데. 우리 셋째 갖자. 나 민구, 동구 동생 만들어주고 싶어.
나랑?
왜 싫어?
아, 아니, 저 싫은 게 아니라
생각해봐. 나랑 똑 닮은 막내딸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치?
한 집에 사모님이 둘이라고? 아, 아 좋겠지. 아니, 근데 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딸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치? 오빠도 딸을, 딸을 원하고 있었던 거지. 그치?
어.
어, 어, 오빠. 어, 같은 생각이었다니까 너무 행복하다. 고마워, 오빠. <laughs> 아무튼 이제 오빠도 몸 관리 잘해서 건강한 아기 씨앗 만들어주라.
그, 그래, 어, 노력할게.
<laughs> 너무 좋아. <laughs>
<laughs>
아, 왜 그래?
아이, 부드러워. 아, 좋다.
아, 부드러워.
아. <laughs> 당분간 병원에서 야근 좀 하려고요. 야간 진료가 많아질 예정이거든요.
제가 팬티에 넣었어요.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전자파는 정자들에게 치명적이거든요. 한땐 저랑 같은 곳에서 지냈던 정자들에게 미안한 일이지만 굳이 셋째가 필요할까요? 병원을 삼분의 일로 나누는 것도 서로에게 좋을 것 없고요.
동구, 쟨 또 뭐 하는 거야?
몰라.
쟤 아무리 기름 줘도 씨가 마르면 무슨 소용이겠어? 셋째? 껍질째 부셔주지.
아, 야, 동구야, 너 뭐 하니?
아, 봐버렸군요.
아, 너 소름 끼치게 왜 그래? 제발 애들답게 좀 행동하자. 어? 너 지금 뭐 이 아빠 거 깨 부수겠다고 이러는 거야?
알아버렸군요.
야, 동구야, 이거 비밀인데 아빠 셋째 안 가질 거니까 걱정 마.
정말요?
그래.
정말?
어, 모리마.
오빠 정말이야? 우리 나 닮은 예쁜 딸 낳기로 한 거 아니었어?
말은 바로 해야지. 그냥 너 닮은 딸 낳기로 한 거지. 아, 진짜 아무튼 저기 낳아야지. 어, 낳는다고.
아빠 그럼 저한테 거짓말한 거예요?
어? 어?
똑바로 말해. 낳던지 부셔버리든지 하게.
어? 아니 그게, 아니 내 걸 왜 부셔? 저기. 어, 낳자. 낳는데 그, 그 근데 저기 민구 동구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치 않는 걸로 약속. 자, 아, 그럼 되지. 어? 약속. 어, 어, 동구 약속. 어.
좋아, 약속.
약속, 약속. 어. 자, 어, 어, 약속. 어.
그렇게 얼떨결에 셋째 낳기 프로젝트가 시작됐다.